더 모를 것 같은 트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화 카드 왕국의 미로 계속해서 달려보시죠.
그러니까 사실상 엑스플레인이 이번 시즌 그랑프리에서 아이템 전승률 제일 좋았거든요.
출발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팀 상대로 약간 매치 포인트까지 왔기 때문에 에결의 향기가 진하게 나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에결이라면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고 계시니까요.
네, 뭐 어떤 선수가 나오느냐, 어떤 트랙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정말 기대가 될 수도 있겠고요.
<laughs>
자, 계속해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위주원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었는데 물론 한 차례 잡힙니다.
자, 근데 기분 탓이 아닙니다. 이 카드 왕국의 미로에서 유독 위주원 선수가 마지막에 날아오면서 일 위로 피니시했던 그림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한두 번이면 그냥 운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위주원 선수는 그런 장면 워낙 자주 보여주다 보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한 걸 생각하면서 에결까지를 꿈꾸고 있을 것 같은데
네, 한두 번이 아니에요. 자, 이 슬롯 하나 채우고 있는 어, 자폭물 폭탄 약간 껄끄럽습니다. 지금 버즈.
자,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이번에는 플라스틱 선수가 올라섰고요.
자, 순위 상황 지금 굉장히 괜찮아서 이러면 오히려 막랩에 이거 리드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Revolution.
뒤에 생각보다 약간 못 올라오고 있어요. 계속 지금 아 그래도 이거는 좀 크네요.
잡아놓긴 했기 때문에 또 이러면 원점이죠.
그렇죠. 이게 이대로 만약에 못 잡고 그냥 올라갔으면 삼 렙은 아예 주도권 레볼루션이었거든요.
자, 지속적으로 미들권에 대한 공격을 해보지만 계속해서 뭉쳐갈 수밖에 없는 양팀이에요.
점점 올라옵니다.
자, 공캠 맞아도 이거 물 한 방은 잘 보험으로 가지고 있어야겠죠?
자,
근데
자, 어, 살짝
던져봤지만
타이밍이 타이밍이 약간 애매하게 들어가면서 이걸 못 끌어냈는데요.
길었는데요.
자, 우주선 감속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자석 플라스틱.
자, 자, 막혀요, 막혀요.
붙었고요. 자, 막아냈고 플라스틱만 통과.
자, 서로 자석 리셋 리셋.
자, 뒤에서 민서!
자, 리셋이 됐고 여기서 감속이
버즈 점프!
와!
감속이
보니!
보니!
보니. 자, 리셋 판단이 정확하게 된 건가요?
와.
지금 결국에 마지막에 또 다시 역전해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장면에서는 어떻게 자석을 집착하겠습니까? 미리미리 땡겨야죠.
자, 역시 땡겨야죠, 여러분.
그럼요.
아니 이게 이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넌 못 지나간다. 이거 아예 못 가고 진짜 가고 싶었거든요. 누구보다 가고 싶었을 거예요. 어딜로요? 상어섬으로. 아, 상어섬은 에, 에, 상어섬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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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상어섬만 아니라면 보니에게는 큰 장애물이 없습니다.